어, 여당에서 이거 하나 잘한 것 같습니다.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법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해요. 저는 이, 이게 우파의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박수영 의원이 이렇게, 어? 조세특례법, 상속세 및 증여법 개정안 대표 발의하고, 어? 그 다음에 배당소득 분리, 분리과세법 이렇게 하는데, 저는 배당소득이야말로, 어, 배당소득은 솔직히, 어, 국민연금과 같은 겁니다. 국민연금은 소득을 어디서, 어? 재원을 어디서 마련하냐? 그랬을 때 자꾸 국민한테 걷게 만들지만은, 저는 배당소득은 결국에는 기업이 소득, 저기 이익을 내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기업의 이익에 투자한 것에 대해서 투자금으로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과세는 때리면 안 되고, 이거는 노후의 소득으로 가져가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분리과세법이라든지 배당 이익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해지면은 저는 그때 제 노후로 주식을 투자할 생각이 있어요. 배당액이 높아지고 저기, 어, 연금이나 이자에다가 놓는 것보다 훨씬 낫다면 저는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어. 맞습니다. 부자 기술자 쫓, 쫓아내, 쫓, 쫓아내서 이제 멍청한 나라 중에 하나가 진짜가 프랑스고 루이비통 도망가고, 예. 그러니까 이, 이게 뭐냐면요. 지금 어, 큰 정부가 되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국민들이 모아놨던 모든 돈들이 지금 뭐 하는 데 쓰이고 있냐면은 자기 정치질 하는 데 쓰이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은 나라 돈을 가지고 다 써버렸으니까 이제 본인들이 쓸 돈이 없으니까 어디서 써요? 기금에서 갖고 오는 거라고요. 연기금, 건강보험기금 이거 해가지고 다 바닥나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돈이 어디서 나냐고요. 어? 법인세도 많이 낮추면 돼요. 안 거둘 수는 없지만 많이 낮추면은 기업하기 좋다고요. 음. 그 다음에 그쵸. 자유로운 고용하고 해고할 수 있게 해야, 그래야 경쟁력이 생기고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일자리가 생긴다고. 아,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지금 자체가 지금 연기금 가지고 환율 방어하고 주식 방어하고 있는 수준들을 보면요. 그거 어떻게 바뀌어? 나는 국민연금 나한테 돌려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제가 투자라도 해서 제가 갖고 갈 것 같아. 국민연금 나한테 돌려주고, 어? 배당소득세 없애고 상속세 없애면 나 진짜 어, 내가 굴려 먹겠다. 근데 지금 너무 뭔가 해서, 뭔가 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는 돈 다 뺏어가고 그냥, 어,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기초연금이나 받겠다고 한 사람들한테는 돈 너무 많이 주는 거예요. 이, 이렇게 되면은 누가 일을 하냐고. 음, 그런, 그런 와중에 저는 이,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좀 칭찬하고 싶어요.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래서 국민연금 해체, 해체도 해야 돼요. 국민연금하고 의료보험 해체를 해야 된다고. 지금 국민보험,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 때문에 지금 의료가 다 박살이 나는 거고 주식이 박살이 나는 겁니다. 이걸 몰라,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건강보험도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개인이 돈 벌어서 개인이 가야 되고요. 조금 더 주는 거는 국가에서 보조금 주면 돼요. 그러면 많이 안 된다고요. 그리고 그 돈에 합당한 치료를, 치료를 받아야지. 지금 아무것도 없고 밥 한 끼도 못 먹는 사람이 은행에 가지고 약은 몇십억씩 먹는다고요. 약으로 배를 채울 정도야 지금.